우주 초기 원소의 생성 주간 테스트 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지금 어떤 우주론을 모형으로 나타냈느냐 지금 나와 있고요. 이 우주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우주론이 어떤 우주론이냐를 먼저 판단을 할 건데요. 지금 우주가 팽창하고 있는데 그 사이사이 빈 공간에 새로운 물질이 생기지 않고 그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얘는 빅뱅 우주론에 해당이 되겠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빅뱅 우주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부터 갈게요. 처음부터 우리가 찾았던 내용이니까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니은, 우주 배경 복사는 이 우주론을 뒷받침하는 증거이다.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우주 배경 복사에 대해서 주, 어, 예측을 했었고 이게 나중에 밝혀지면서 증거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디귿, 우주가 팽창하면서 생기는 빈 공간에 물질들이 계속 생겨난다. 이 디귿과 같은 내용을 주장한 사람들은 정상 우주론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대표적으로 호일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이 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물질을 이루는 입자인데요. 지금 A, B, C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물질은 원자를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원자를 이루는 중심에 있는 애는 원자 핵이 되겠고요. 잠시만요. 굵게 조금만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자핵. 그리고 이 주변을 운동하고 있는 A는 전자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원자핵을 다시 확대해서 보게 되면 C라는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진 물질이 나타나게 되겠죠. 음, 원자핵은 양성자랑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다시 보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B는 A보다 질량이 훨씬 크다. 전자보다 원자핵이 더 크고요. 일단 원자 같은 경우는요, 원자핵이 질량 대부분을 차지하고 전자는 굉장히 어, 질량이 작기 때문에 사실 무시할 수 있을 정도로 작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원자핵이 전자보다 질량이 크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A와 C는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입자이다. 우리 기본 입자로 전자랑 쿼크 봤었습니다. 그래서 A는 가능하지만 C는 양성자, 중성자에 해당되기 때문에 틀렸다. 그 다음 디귿, C는 쿼크로 이루어져 있다. 그렇죠. 양성자와 중성자는 쿼크 세 개로 이루어져 있더라. 그래서 정답은 기역 디귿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빅뱅 초기, 빅뱅 이후 초기 원소 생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하네요. 자, 일 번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그렇죠. 원자는 이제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기 때문에 중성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원자핵은 앞서 얘기했지만 양성자와 중성자의 결합으로 이루어집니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 빅뱅 후 삼 분 뒤부터 양성자, 중성자 생성. 아니죠. 양성자와 중성자가 아니라 삼 분이 됐을 때는 우리 헬륨 원자 핵이 생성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치도록 할게요. 그 다음 우주가 팽창하여 사 번 우주가 팽창하여 온도가 낮아지면 점점 무거운 입자들이 생성되었다. 그렇죠. 온도가 낮아지면서 입자들이 모일 수 있게 됐기 때문에 더 무거운 입자가 만들어질 수 있었다. 그 다음 오 번 양성자는 위 쿼크 두 개, 아래 쿼크 한 개로 이루어져 있고 플러스 전하를 띈다. 그렇죠. 그럼 중성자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성자 같은 경우는 위 쿼크 한 개랑 아래 쿼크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 전하를 띠지 않죠. 그래서 요 비교해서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고요. 자, 사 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은 빅뱅 이후 우주의 진화 과정 중 원자 핵과 원자 형성 시기에 우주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비교해보면 우리 원자 핵이 형성된 시기 그리고 원자 형성 시기 보면 이 빛이요. 이 빛이 우리 우주 배경 복사인데 원자가 형성된 시기 이후로 우주 밖으로 이제 빠져나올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원자 형성을 기준으로 해서 원자 핵 형성, 아, 원자 형성 전에는 불투명한 우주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원자가 형성된 이후부터는 우리 투명한 우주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기 보면서 좀 체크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기에 우주가 불투명, 아, 우주가 투명해졌다. 아니죠. 나시기부터 우주가 투명했다라고 했으니까 음, 틀렸고요. 니은, 우주의 온도는 나시기가 현재보다 높다. 현재보다는 나시기가 더 과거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여기 하나 써놓을게. 빅뱅 이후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주는 계속 팽창하고 있으니까 크기는 당연히 커지고요. 크기가 커지면서 온도와 밀도는 감소합니다.
그래서요, 우주의 온도는 나시기보다는 현재가 더 낮아야 되겠죠. 아, 그러면은, 음, 그러면은 나시기가 현재보다 높다가 맞게 되겠네요. 동그라미 할게요. 그다음 우주의 밀도도 같이 가시기가 현재보다 높다 이렇게 가야 되겠죠. 가든 나든 현재보다는 과거에 해당되기 때문에 온도는 과거가 더 뜨거웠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에 해당될 거고요. 마지막 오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펙트럼 두 종류가 나와 있는데요. 각각 어떤 스펙트럼인지 비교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가 같은 경우는 지금 음, 무지개 띠처럼 연속적으로 쭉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연속 스펙트럼이다 라고 체크해 주시고요. 나 같은 경우는 연속 스펙트럼에서 중간중간에 검은 띠가 나타나죠. 그 부분이 이제 흡수된 부분이다 라고 해서 우리 흡수선이다 라고 얘기하고요. 흡수 스펙트럼이죠. 자, 그럼 보기에서 우리가 올, <clears throat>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으니까 일 번 가는 흡수 스펙트럼 아니죠. 나가 흡수 스펙트럼이었습니다. 다음 가는 백열등이 프리즘을 통과할 때이다. 이 백열등이요, 프리즘을 바로 통과하게 되면 연속 스펙트럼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번이 맞는 보기고요. 다음 삼 번 나는 빛이 방출될 때 아니죠. 방금 흡수, 흡수 스펙트럼이라고 했기 때문에 흡수될 때라고 봐주는 게 더 옳, 옳을 것이고요. 그 다음 사 번 갈게요. 선 스펙트럼을 분석해도 원소의 종류는 알 수 없다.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 스펙트럼을 분석을 해서 어떤 원소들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이제 알아보는 실험을 했었고요. 고온의 기초에서, 기체에서 특정한 파장의 빛이 방출되게 되면요, 가 스펙트럼이 아니라 방출 스펙트럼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간 테스트 풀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